육십 대 이후 보험 그대로 두면 매달 돈 새고 있습니다. 육십 대 이후 보험 보장도 모르고 계속 내고 계신가요? 보험은 많을수록 손해일 수 있습니다. 예전에 가입한 보험 해지하면 손해일까봐 그냥 두셨죠? 하지만 지금은 쓸모없는 보험료가 매달 빠져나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. 일. 중복 보장부터 확인하세요. 첫 번째, 중복 보장 보험입니다. 실손, 입원, 수술비 여러 개 가입돼 있어도 실제로 받는 돈은 똑같습니다. 이. 사망보험보다 의료비. 육십 대 이후에는 사망보험보다 병원비 보장이 중요합니다. 장례비보다 지금 필요한 건 치료비입니다. 삼. 갱신형 보험 조심하세요. 갱신형 보험은 나이 들수록 보험료가 계속 오릅니다. 지금은 괜찮아 보여도 나중엔 부담이 됩니다. 사. 보험료는 소득의 십 퍼센트 이하. 보험료가 많을수록 생활이 불안해집니다. 총 보험료는 소득의 십 퍼센트 이하가 가장 안전합니다. 오. 보험은 한번 꼭 점검하세요. 보험은 가입보다 정리가 더 중요합니다. 혼자 어렵다면 무료 보험 점검 서비스도 활용하세요. 마무리. 보험 정리만 잘해도 매달 생활비가 달라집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또 다른 유익한 정보 알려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해 두시면 도움됩니다.